밸런스게임.
밸런스게임. 아, 오케이.
아, 밸런스게임? 양자택일.
양자택일이야?
양자택일, 양자택일.
맞지?
네, 양자택일로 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양자택일 주세요. 주시면 제가 할게요.
네. 네.
형 여름 겨울.
아, 이걸로 할까요?
네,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겨울.
여름.
어? 오케이.
안 맞네.
안 맞네. 짬뽕 짜장. 하나, 둘, 셋. 짜장. 오케이. 그만큼 잘 맞으시다는 거지. 하나, 둘, 셋. 무야호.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짜장.
이건 국룰이죠. 아, 예. 아,
아, 귀엽다.
네네네네네. 아, 잘못 말했다.
아유.
죄송합니다, 짬뽕 팬들.
짬뽕 팬들 뭐야?
짬뽕 팬들 죄송해요.
다른 거, 다른 거. 햄버거 피자.
하나, 둘, 셋. 햄버거.
피자.
전 무조건 햄버거.
나는 무조건 피자.
피자. 오케이. 전
아, 햄버거도 가끔씩 맛있을 때 있는데. 아무튼.
오케이.
라떼 아메리카노.
하나, 둘, 셋. 라떼.
아메리카노. 네, 아메리카노.
하하하.
근데 정확히 말하자면 디아메리카노.
디아메리카노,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카페인. 네.
맞아요.
카페인에 약해가지고.
카페인 먹으면 잠을 못 잔다 했구나.
잠도 못 자긴 하는데 제가 그 카페인이 들어가게 되면은 좀 몸에서 반응을
어떤 거요?
몸에 안 받아가지고.
아, 고양이 강아지. 하나, 둘, 셋. 강아지.
오케이. 무야호. 벌컥하고 물 마시기 대 물 벌컥벌컥 마시기.
하나, 둘, 셋.
물 벌컥벌컥
벌컥하고 물 마시기. 어?
아, 잠깐만. 아, 나 웃기려고 했나봐.
아, 웃기려고 했네. 아, 진짜 진지하게.
얼죽아랑 쪄죽다가 뭐야?
얼죽아.
토마토마토 토맛 토마토. 오케이, 이걸로 가자. 토마토 맛. 아, 토마토 맛 토맛 토마토.
토마토 토 대
오케이.
하나, 둘, 셋. 토맛 토마토.
오케이.
무야호. 약간 상한 토마토가 토마토마토 아닐까요?
오.
그죠?
약간 라임 좀 괜찮았다.
응? 상한 토마토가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아, 제가 은근 그렇게 들리긴 하겠다.
토마토 토마토.
콜라 사이다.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사이다.
우유 먼저 먹을까 시리얼 먼저 먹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우유 먼저. 아, 잠깐만. 나 뭐 먼저 넣었지? 아, 시리얼 먼저 넣는다.
넣는 거요? 시리얼 먼저 넣죠.
무야호.
저는 근데 시리얼 형 바삭하게 먹는 거 좋아해요? 아니면 눅눅하게 먹는 거 좋아해요?
난 바삭.
바삭. 저는
나는 바로 그냥 바로 먹어요.
눅눅하게 먹는 거 좋아해요.
눅눅이?
눅눅이.
알겠어, 알겠어. 시즈니 대 시드니.
시즈니도 당연히 시즈니죠.
자, 하나, 둘. 자, 양자택일 하는 거예요.
오케이.
괜찮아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시즈니.
<laughs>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시즈니 대 시즈닝. 시즈닝.
시즈닝. 아, 뿌링클 시즈닝.
네.
어?
<laughs> 이거 그냥 갑자기 내뱉으시네. 자, 하나, 둘, 셋.
시즈니.
네, 아, 네. 네, 웃자 한번 해봤고요. 네. 무야호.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바이바이 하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네.
그만큼 신나요?
그만큼 신나시다는 거지.
하나, 둘, 셋.
뭐야? 아니, 뭐야?
레퍼토리인데?
뭐야?
아무튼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안녕.
바이바이 여러분들.
바이바이.